인생은 한방이다? 알파고를 무너뜨린 이세돌, 그의 신의 한 수는 아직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의 순간들을 맞이하는데요. 스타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스타들에게도 결정적인 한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인생 역전 스타 신의 한 수 top 3. 3위 황치열. 중국 SNS인 웨이보 팔로워 수가 무려 50만. 하지만 그에게도 긴 무명 시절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단박에 스타덤에 올랐을 것만 같은 황치열의 데뷔는 무려 10년 전이라는 사실. 그룹 웬즈데이의 보컬과 각종 드라마 OST 앨범에도 참여했지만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합니다.
웬즈데이라는 팀의 보컬 맡고 있는 황치열입니다.
그러던 중 꿈에 그리던 무대를 서게 되었죠. 와, 이때 정말 대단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소리가 아까웠고요.
예.
사실 저런 단계까지 가시는 분들이 꽤 많지가 않은데 타고난 톤이거든요.
맞습니다.
이를 계기로 각종 프로그램의 섭외가 빗발쳤고 실력으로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다재다능한 매력을 뽐냈었죠.
김원준 선배님 그 표정이 있어요.
예.
난 잘생겼다. 이런 표정.
아, 약간 그런 거 있었어.
맞아. 뭔지 알죠?
노래 실력에 못지않은 입담과 훤칠한 외모로 이목을 끌며 승승장구하는데요. 한국은 물론 중국에서도 높아지는 인기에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끼와 재능으로 똘똘 뭉친 가수 황치열이 스타 신의 한 수 3위에 랭크되었습니다. 2위 황정음.
저 좋아하세요?
명실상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여배우 중 하나인 배우 황정음. 그녀는 본래 슈가로 활동하며 연예계에 데뷔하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멤버에 비해 주목받지 못한 편이었습니다.
네, 저희 슈가 열심히 일본 활동하고 돌아올 테니까요.
슈가를 탈퇴하며 배우로 전향했지만 연기력 논란에 휩싸이기도 하였습니다.
믿어버리는 둔한 사람은 아니죠?
한 예능에서 통장 잔고가 487원이라는 게 밝혀지기도 하였습니다.
야, 진짜 너 어떡하냐?
하지만
됐고 오늘은 이만하고 갈 테니까 저 터지기 전에 빨리 돌아가.
운명 같은 작품 지붕 뚫고 하이킥을 만나게 됩니다. 아직까지도 많은 이들이 예능에서 황정음을 따라할 정도로 임팩트는 강렬했죠. 그 장면 한번 보실까요?
오빠, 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 치즈버거! 아, 빨리 치즈버거!
알았어, 기다려.
나 치즈 뎁다 좋아하는 거 알지? 내 건 치즈 2장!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이 작품을 통해 방송 연예대상 신인상을 수상하며 흥행가도를 달리게 됩니다.
김병욱 감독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독님과 함께 작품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처음 전극에 도전한 SBS 자이언트는 무려 40%가 넘는 시청률로 안방극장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이어진 작품에서도 그녀는 자신만의 색깔을 유감없이 드러내며 배우 황정음의 이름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최우수 연기상 황정음 씨.
정말 잊지 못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최근 결혼에 골인한 황정음은 개인적인 면에서도 최고의 전성기를 맞고 있습니다. 믿고 보는 배우 황정음이 신의 한 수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1위 혜리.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걸스데이, 걸스데이의 귀여운 막내 혜리가 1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여군에 지원한 혜리.
아니 이걸 누가 지원하겠어요? <laughs>
하하, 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녀의 털털한 매력은 여군에서도 참 신선했습니다. 눈물의 먹방을 선보이기도 하였죠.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싶어.
때로는 동정심을 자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말 바로 합니다. 울음 끝입니다.
오빠들의 심장 저격 제대로였죠.
데뷔 이후에 제일 많이 사랑을 받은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
이후 혜리는 각종 CF를 찍으며 차세대 CF 퀸에 등극합니다.
최저시급 챙겨주자고요.
그리고 많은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 주인공 성덕선 역을 연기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반가워요, 반갑구만.
아, 좀 해봐, 좀.
아.
일찍 다녀.
미녀 곁에는 항상 남자가 따르는 법. 이제는 명실상부 대세 배우가 된 두 분. 류준열과 박보검의 사랑을 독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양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혜리가 신의 한 수 1위에 랭크되었습니다.